자, 박스.
이 라운드.
그렇지, 배로 다시. 또, 그렇지, 거기서. 하여튼 스트레이트가 좋잖아. 그렇지.
본인 힐라리 원해.
그렇지, 흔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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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. 말 거기서. 그렇지. 그렇지. 옳지. 자, 쇼트를 받아 때려야 돼. 발 똑바로 서고. 그렇지. 그냥 빼란 말이야, 이렇게. 또, 또, 발 똑바로 서놓고, 똑바로 서놓고. 배로, 배로. 그렇지. 옳지, 잘 뺐어. 와, 나이스. 레프트 좋아. 발, 발, 뒷발 가자. 옳지. 허리 쓰고, 허리 놓고. 그래. 옳지. 허리 써놓고, 옳지. 또, 또. 또. 옳지. 스톱! 이렇게 하고.